미소몸 한의원에서 시행하는 골타요법에 대하여 소개를 하겠습니다. 골타요법이란 일명 뼈를 때리는 추나요법으로서 실제로 뼈를 타격하는 방법을 이용하여 척추의 위치를 제자리로 이동시키는 치료기술입니다. 부적절한 자세와 생활습관으로 인하여 압박을 받아 좁아진 척추 사이의 공간을 확보한 이후 가벼운 해머링으로 척추를 교정함으로써 척추 변형으로 인하여 오는 여러가지 통증과 질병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척추는 골반 위에 서 있는 기둥입니다. 오랜 시간 잘못된 자세와 무리한 사용으로 인하여 골반이 틀어지고 척추의 비정상적인 압력이 가중되게 되면 뼈 사이의 간격이 좁아지고 틀어지게 됩니다. 척추 사이의 공간이 좁아짐으로 인하여 척추관을 빠져나오는 신경의 전달이 방해를 받게 되고, 이것이 오래되면 해당 신경과 관련된 장기, 인대, 근육 등의 통증과 질병이 발생하게 됩니다. 골타요법에서는 척추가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하여 척추 공간 확보를 시행하게 됩니다. 손과 발로서 골반을 아래로 밀어주고 전후 좌우로 틀어진 골반을 교정하게 되며, 또한 두개골을 위로 당겨주어 척추가 교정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한 이후 의료용 해머로 틀어진 척추를 두드려서 교정하게 됩니다. 치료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척추의 구조적 후만, 전만, 측만이 정상 위치로 회복되며 체형이 살아나고 균형이 잡히게 됩니다. 척추 사이의 압력이 줄어들게 됨에 따라 만성통증과 질병이 낫게 되고 골다공증의 경우 골밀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몸 전체에 시원함을 느끼게 되며 만성피로증후군이 회복이 되고 몸의 컨디션이 좋아지게 됩니다.